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이 완연합니다. 전국적으로 문화행사가 풍성하게 마련되는 10월인데요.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새로운 교통시대를 열 지능형 교통체계 ITS가 준공기간을 앞당겨 내년 1월 시행됩니다. 시가 잠자고 있는 폐휴대전화를 수거해 이를 판매한 수익금으로 이웃을 돕는 운동을 벌입니다. 흥덕 서울 간 광역 노선 신설을 비롯해 수도권 연계 광역버스가 대폭 확충됩니다. 문화의 달 10월, 청명한 가을 날씨와 어울리는 다양한 문화공연이 마련됩니다. 보건소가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과 어르신들을 직접 찾아가 재활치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산업의 메카, 용인시 디지털 산업진흥원을 소개합니다. 당초 내년 6월에야 준공 예정이던 지능형 교통체계 ITS가 내년 1월부터로 운영 시기를 앞당긴다고 합니다. 첨단 교통관리 시스템이 열 새로운 교통시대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시 전 지역의 주요 도로에 구축되고 있는 지능형 교통체계. 내년 1월이면 도시교통정보 시스템과 폐쇄회로 TV, 차량번호 자동인식 시스템 등이 연계해 수집한 다양한 교통정보가 도로 전광판과 버스 정류소 안내기를 통해 실시간으로 제공됩니다. 또 신호 제어 시스템을 통해 교통 상황에 따라 신호 시간을 탄력적으로 제어할 수 있어 통행시간 단축과 교통 혼잡 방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시는 이처럼 도로 이용의 편의성과 안정성을 높일 지능형 교통체계를 내년 6월까지 구축할 계획이었으나 교통정보 서비스 시행을 하루라도 앞당기기 위해 내년 1월까지로 완공기간을 줄였습니다. 이에 따라 교통정보 통합 관제를 위해 기흥구 신갈동에 건립하는 첨단 교통센터와 관내 전 지역의 현장 시스템의 막바지 설치 공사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버스 운행 정보를 제공할 광역버스 정보 시스템과 더불어 새롭게 구축된 지능형 교통체계가 가져올 더욱 빠르고 편리한 교통생활, 우리 곁으로 한 걸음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폐휴대전화 한 대의 순경제 가치는 2,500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바라지 못하고 방치되거나 버려지기 일쑤인데요. 시가 잠자고 있는 폐휴대전화 모으기 운동을 벌입니다. 집안 곳곳에 방치돼 있는 폐휴대전화를 모아 환경을 보호하고 재사용이 가능한 기기를 판매한 수익금으로는 이웃을 돕는 행사가 펼쳐집니다. 시가 앞장서는 가운데 우선 다음 달까지 관내 공공기관과 가정, 학교, 기업체 등에서 3만 5천여 대를 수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모인 휴대전화 중 사용이 가능한 것은 수출하거나 국내에 판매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 자원회수 처리업체에 매각하게 됩니다. 정용배 부시장을 단장으로 하는 추진단은 매월 둘째, 넷째 주 금요일을 폐휴대전화 수거의 날로 정하고 시가지와 다중이용시설 등에서 대대적인 캠페인을 벌일 계획입니다. 시는 다음 달까지 폐휴대전화 모으기 운동을 시범 운영한 후 내년부터는 상시 수거 체계를 갖춰 폐휴대전화 모으기가 자원 재활용 산업의 교두보가 되게 할 방침입니다. 흥덕지구에서 서울로 가는 신설 노선을 비롯해 광역 노선에 총 27대의 버스가 늘어납니다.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의 교통 불편이 크게 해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설 노선은 흥덕지구에서 출발해 서울역으로 가는 5007번과 강남역으로 가는 5006번 두 노선으로 약 3만 명이 입주할 흥덕지구의 대중교통 편의 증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단국대에서 죽전을 거쳐 신사동까지 가는 천호의 2번 석대와 수지구 지역난방공사에서 서울역까지 운행하는 광역급행버스 M4101번 5대 등 흥덕지구 신설 노선까지 합해 총 27대의 버스가 투입됩니다. 특히 정류장 수가 적고 좌석이 모두 채워지면 정차하지 않는 완전 좌석제로 인해 광역급행버스 이용이 어려웠던 지역의 승객들도 이번 증차로 버스 이용이 더욱 편리해지게 됐습니다. 이번 증차는 그동안 수도권 연계 광역버스 증차와 노선 확보에 대한 필요성을 국토해양부 등에 지속적으로 건의한 결과 이루어진 것으로 시민들의 서울 교통편이 한결 여유로워질 전망입니다. 한편 시는 환승 거점 버스 승강장 시설 개선 사업을 추진해 지역난방공사 앞 승강장 등 모두 6개 승강장을 정비하는 등 광역교통 편의 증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10월은 문화의 달이죠. 그 이름처럼 청명한 가을날에 어울리는 다채로운 문화 공연이 시민 여러분을 위해 마련됩니다. 오는 24일 국악인 김영임의 소리효 공연이 여성회관에서 펼쳐집니다. 경기 명창으로 오랜 세월 대중에게 사랑받아온 김영임이 효의 근본과 인생의 허무함을 주제로 꾸민 회심곡을 선보입니다. 국악과 뮤지컬, 퍼포먼스가 어우러질 이번 무대에는 탤런트 전원주와 코미디언 이상해 등 친숙한 얼굴들이 함께 출연해 흥을 더하고 각 지역 아리랑과 태평가 등 구성진 전통 소리를 현대적인 연출로 재창조해 선사할 예정입니다. 한편 매주 목요일 열리는 문화예술아카데미 예술의 향기는 클래식 음악, 영화, 오페라와 국악 등을 전문가의 해설을 곁들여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가곡, 시조, 무용과 판소리 등 풍류를 즐길 수 있는 전통 공연, 풍류음악회도 용인 향교에서 펼쳐집니다. 시가 마련한 풍성한 가을 문화의 향연을 마음껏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보건소가 몸이 불편하지만 이에 대한 치료와 관리를 받지 못하는 장애인과 어르신들을 직접 찾아가 재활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지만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적절한 치료나 운동을 하지 못하는 저소득층 장애인과 어르신을 위한 방문 물리치료 사업에 보건소가 정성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상은 30세 이상 1급에서 4급까지의 뇌병변 장애인 및 지체장애인과 만성 퇴행성 질환으로 보행이 어려운 65세 이상 어르신, 정기적인 치료나 운동을 받지 않고 있는 분들을 우선으로 물리치료를 담당하는 보건소 전담 인력이 직접 찾아가 재활운동과 관절운동, 전기자극치료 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잔존기능 향상과 장애 최소화를 위해선 꾸준한 치료와 운동이 중요하기에 매주 2차례 빠짐없이 실시합니다. 보건소는 앞으로도 의료 취약계층인 장애인과 어르신들이 삶의 의지를 회복하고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최근 정부가 제2의 IT 강국 건설을 선언했죠. IT 융합과 소프트웨어, 방송통신 등을 핵심 전략으로 밝혔는데요. 이와 관련해 오늘은 관내 디지털 산업의 메카, 용인시 디지털 산업진흥원을 문진희 리포터가 소개해드립니다.
성장 잠재력이 무한한 용인시. 그 안에서 IT산업 지원기관의 리더 역할을 해내고 있는 용인시 디지털 산업진흥원을 만나봅니다. 현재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용인시 디지털 산업진흥원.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용인시 디지털 산업진흥원은 용인시 관내에 있는 IT 기업들을 지원해주는 기관입니다. 이를테면은 기술 개발 지원, 컨설팅 지원, 마케팅 지원, 그리고 해외 시장 개척단 파견 등의 지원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진흥원에서는 매달 둘째, 넷째 주 목요일 아침이면 기업 CEO와 임원을 대상으로 조찬 포럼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전문 강사를 초빙해 기업 경영에 유익한 내용을 중심으로 세미나를 열어 기업 경쟁력 향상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용인의 초석을 다지기 위해 관내 기업 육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용인시 디지털 산업진흥원. 과연 그 지원들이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사전 신청을 받아 선정된 기업에게는 마케팅 지원부터 재직자 직무교육까지 다양하고 실질적인 지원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 초기의 기업에게는 사무실을 저렴하게 제공하고 다양한 혜택까지 함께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창업한 업체로서는요, 용인시 디지털 산업진흥원의 디지털 메카인 곳에 들어와가지고 저렴한 임대료나 인터넷, 그다음에 각종 책이라든지 또한 경영 지원 컨설팅을 무상으로 아니면 저렴한 금액으로 지원받음으로 인해 가지고요, 저희 용인아이 같이 신생 IT 기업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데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용인시의 지식기반 첨단 산업 육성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용인시 디지털 산업진흥원.
앞으로 용인시를 넘어 국내 최고의 지원기관으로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제3대 용인시 사회복지사 협회장 취임식 및 발대식이 지난 7일 문화예술원에서 있었습니다. 서정석 시장을 비롯해 관내 사회복지기관장과 사회복지사 등 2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행사에선 현 용인 노인복지센터장인 권혁수 회장이 새롭게 취임했습니다. 지난 9일 우리시 자매도시인 중국 양주시 정치협상회의 대표단이 방문했습니다. 조남군 정치협상회의 부주석을 포함한 6명의 대표단은 정용배 부시장을 접견해 도시간 우호 증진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용인시 새마을회 문고회가 시민들이 읽은 후 보관하고 있는 책들을 새 책으로 교환해주는 도서 교환전을 지난 8일과 9일 이틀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용인시 보조금 지원으로 구입한 문학, 경제, 교양, 아동 분야 신간도서 900여 권을 비치해 시민들의 호응이 높았습니다. 용인시 예절교육관이 지난 6일 경기도 국악당에서 열린 용산국제학교 한국문화체험 행사에 참가해 예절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용산국제학교 학생과 학부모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예절교육관 전문 강사가 절하기 등 전통 예절을 어린이 시연과 함께 지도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다음은 신종 인플루엔자 관련 안내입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보건소에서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며 접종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민등록증을 지참하고 지역별 접종 장소에 내방하시면 됩니다. 경기도 내 직장 경력이 있는 실직자를 대상으로 재취업 지원 사업이 실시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재취업 지원 사업 용인사무소와 온라인 경기 인재포털에서 확인하시고 19일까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제6회 레인보우 아카데미가 오는 22일 시청 에이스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아카데미에선 전 KBS 아나운서 방송인 왕종근 씨가 행복한 삶을 위한 진품 명품 인생을 주제로 강연을 펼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2009년도 생활수준 및 의식구조 조사를 19일까지 용인시 표본 560가구에 만 15세 이상 가구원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조사원이 방문할 경우에는 신분증을 확인하시고 응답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 정보입니다.
가을만 되면 이유 없이 우울함을 느낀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럴수록 운동도 더 적극적으로 하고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가을 우울증을 떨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기분 좋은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